가을, 겨울에 태어난 나무가 생목이냐 사목이냐 구분하는 거고, 1월달서부터 2월달까지 태어난 나무는 무조건, 무조건 생목이다. 요것만 딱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가을, 겨울생으로 사목이면서 천간에 정화와 경금이 있으면 목재로 사용한다. 자, 활인지목, 땔감이에요. 활인지목, 땔감입니다. 요것도 부예요. 이건 전문직을 얘기합니다. 정화만 사용하는 거예요. 가을, 겨울생으로 사목이면서 천간에 경금은 없고 정화가 있으면 땔감으로 사용한다. 이거는 전문직. 요렇게 구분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사, 활, 휴, 목, 생사, 활, 휴, 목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여기 적었죠. 인묘진, 사오, 미월, 생목과 활목. 이거 두 개는 무조건 생목이라고 외우시면 돼요. 골치 아프게 생목은 뭐고 활목은 그거 따지고 없이요. 인묘진, 사오미는 여기 적었죠. 무조건 생목이다. 무조건.